원내대표님 말씀도 있었습니다만 오늘 수능에 응시하는 전국의 오십만 수험생 여러분들 모두가 실력을 마음껏 발휘하고 모두 유종의 미를 잘 거두시기를 바랍니다. 국익을 위해 엠비씨를 전용기에 태우지 않았던 윤석열 대통령이 돌아왔습니다. 그러나 해외 순방 기간 동안 한국 언론은 취재를 원천 봉쇄당했고 해외 언론을 통해 드러난 윤 대통령은 왕따와 글로벌 호구로 비춰졌습니다. 노태우 정부 때부터 삼십 년 넘게 쌓아온 북방 외교와 남방 외교의 성과는 사라졌고 신냉전의 선봉대가 되었을 뿐입니다. 국익은 고사하고 앞으로 날아들 청구서가 더 걱정스럽습니다. 이런 윤석열 정부가 국내에서는 대통령 경호법 시행령을 개정해서 경호처장이 군과 경찰을 직접 지휘하겠다고 합니다. 법무부 인사정보관리단 신설, 경찰국 신설, 검찰 수사권 확대에 이어 네 번째 시행령 쿠데타입니다. 경호처의 군경 직접 지휘권은 천구백육십삼 년 대통령 경호법 제정 이래 군사독재 시절을 포함하여 역사상 단 한 차례도 시행된 전례가 없는 일입니다. 참 무모합니다. 이 시행령 개정은 헌법 제팔십이 조 대통령 국법상 행위에 대한 문서주의 위반, 대통령 경호법 제삼 조와 십오 조에 따른 경호처장 지휘감독과 협조 요청 근거 위반, 대통령 경호안전대책위원회 규정 제사 조 이 항과 십일 호 십육 호에 명시된 지휘 규정도 위반하는 엉터리 그 자체 시행령입니다. 이 일의 근원은 대통령실 용산 이전에 있습니다. 종전 청와대 체제에서는 경호에 아무런 문제가 없었지만 대통령실 용산 이전으로 경호 업무가 확대되었습니다. 대통령 한 사람을 위해 국가 전체가 막대한 인적, 물적, 재정까지 쏟아부으며 자원을 낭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경호처는 당장 명분도 근거도 없는 엉터리 시행령을 철회하고 윤 대통령은 이제라도 청와대로 돌아가기를 바랍니다.
정부가 십오일 초중등 교육에 쓰였던 교육세 약 삼조 원을 고등교육에 사용하겠다는 요지의 고등교육 특별회계 편성 방향을 발표했습니다. 한마디로 초중등 예산을 떼서 대학에 지원하겠다는 것입니다. 동생 밥그릇 빼서 형 누나에게 주는 하석 상대식 재정 지원입니다. 이런 갈라치기식 재정 지원은 초중등 교육과 고등교육 간의 갈등을 초래할 수밖에 없습니다. 교육계의 분열을 조장하는 일입니다. 초중등 교육 재원은 여전히 쓰일 곳이 많습니다. 석면 천정을 바꾸지 못하는 학교도 많고 불편한 옛날 화장실을 그대로 쓰고 있는 학교도 많습니다. 과밀학급도 해소해야 하고 에이아이 미래교육도 준비해야 합니다. 윤석열 정부는 이런 현실을 애써 모른 척하고 학생 수가 줄었으니 예산도 줄여야 한다는 시장 논리를 강요하고 있을 뿐입니다. 대학의 재정 지원 확대는 필요한 일입니다. 그러나 대학 교육 재원은 초중등 재정을 깎아서 마련할 일은 결코 아닙니다. 국가가 책임성과 의지를 갖고 직접 재정을 확대 투자해야 합니다. 윤 정부가 추진하는 초부자 감세만 철회해도 대학에 투자할 재정을 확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차제와 차제 지방자치단체와 교육감이 자기 지역에 있는 대학과 대학생 발전에 직접 지원할 수 있는 새로운 대안을 만들어야 합니다. 민주당은 대학과 초중 고등학교가 갈등하는 방식이 아니라 서로 상생하는 새로운 길을 모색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